안녕하세요. 독서연구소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고령화 시대의 필독서이자 여러분의 인생의 노후를 위해서 꼭 읽었으면 하는 책 어, 나이듦에 관하여 어, 시간인데요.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이야기의 주제는 음, 노인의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어, 노인은 의료 체계에서 어떻게 차별받고 있고 어떤 편견 속에 있는가, 어, 그리고 어떠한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가를 이 책을 통해서 간단히 알아볼 텐데, 어, 뭐 이 책은 음, 루이스 애런슨 이분이 이제 미국, 어, 이 책은 미국 사례가 주로 나오는 거지만 노인의학 같은 경우는 뭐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어, 발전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거의 세계에서 최고로 발전된 나라에서조차 그 의료 체계 내에서 노인의 노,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또 차별과 편견 속에 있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는 뭐 상대적으로 여기 미국보다 더 안 좋으면 안 좋았지 더 좋을 상황은 아니라는 거, 이거는 이제 생각이 가, 갖고 계시고 한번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 사건의 근원은 따로 있다. 심방세동은 대개 중년 이후 환자들에게 발생하는 심장질환이다. 그럼에도 이 경우처럼 고령층에 직접 발생하는 질환의 신약을 개발할 때 그런 임상연구에 해당 연령층을 반드시 참여시키라는 의무 조항은 아주 최근까지만 해도 전무였다. 꼭 나이 때문이 아니더라도 노인 열의 아홉은 혈액검사 수치, 장기 기능 혹은 다른 만성질환 제한에 걸려 연구 참여가 거부된다. 그렇게 정작 주인공은 배제한 채 실시된 임상연구 데이터가 세상에 공개되면 의사는 같은 질환을 앓고 있지만 연구 데이터보다 나이가 더 많은 환자들에게 이 임상적으로 검증된 신약을 자신있게 처방한다. 더 안전한데 효과까지 있을 거라 약속하면서. 이게 무슨 이야기죠? 예, 노인에게 약을 처방하는데 그 약을 연구를 할 때 노인이 배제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약이 아무리 임상 데이터 결과 좋다 한들 실제 노인에게 적용했을 때 어, 예기치 못한 부작용이 나오지 말라는 법이 있을까요? 음. 정말로 데이터처럼 좋은 결과가 나올까요? 라는 의문이 든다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체계적으로 의료 체계 내에서 노인을 어떻게 한다? 예, 차별하게 되는 그러한 상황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때때로 체계적 불평등은 고의성을 띈다. 또 때로는 과학의 본질보다 현상이 더 무게를 두는 탓에 생기기도 한다. 환자가 심장마비로 실려왔을 때 대개 의사는 환자가 병원에 도착해 카테터를 삽입할 때까지 소요되는 시간, 소요된 시간, 특정 구명약 투여 여부, 사망 여부 등 정해진 지표에 집착한다. 하지만 열일곱 가지 지병을 가진 팔십 대 노인이 심장마비에 걸리는 것과 평소에 멀쩡하던 오십오 세 중년이 조깅하다가 심장마비로 길거리에 쓰러지는 것은 다르다.
두 사람 모두 똑같은 심장혈관이 똑같은 지점에서 똑같은 정도로 막힌 게 심장을 멈추게 한 원인이라 할지라도 고령 노인에게는 인지기능 회복, 기본 자기관리 능력과 독립성의 보전, 요양원 입소 필요성 여부 같은 지표가 훨씬 더 큰 의미를 갖는다. 그럼에도 현대의학의 표준 지침서에는 환자 나이가 많을 경우 이런 것부터 생각하라는 내용을 어디서도 찾아, 찾을 수 없다. 환자가 인생의 어느 지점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 어떤 사람인지는 늘 중요하다. 그런 맥락에서 환자의 나이를, 나이를 고려하지 않는 것은 또 하나의 편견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소아과 같은 경우는 아이 연령대별로 정말 세밀하게 타겟팅해서 거기에 맞춤으로 어떤 의료 시스템 구축이 되는데 노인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냥 노인은 퉁 칩니다. 그리고 노인 때로 노인과 성인을 구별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책에서는 예, 어떤 세대보다도 오히려 어렸을 때보다 더 개인차가 심한 것이 예, 노인이라고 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 다, 다, 다 다르고 음, 거기에 맞춰서 어떤 의료 행위를 해야 되는데 어떻죠? 그런 지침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의학은 그런 것들을 놓치는 경향이 너무 많다. 다시 말해서 뭐죠? 노인에 대한 체계적인 불평등이 의료 체계에 있다고 노인 그 의학 전문가, 노인의 의사, 의사이신 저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또 볼까요? 세상은 앞으로 할지 안 할지도 모를 일에 설레발치며 젊은 사람들을 칭찬하면서 어르신들이 확실히 할 수 있거나 이미 해낸 것들은 완전히 등한시하곤 한다. 시작부터 노인은 할 줄 아는 게 없, 없으니 아무짝에도 쓸모없다고 단정짓고 들어가는 것이다. 보통 나이가 중년 이상이면 이런 생각에 길들여진 뒤이기 십상이다. 그런데 이 공멸의 사고방식은 개인의 인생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잠재력까지 갉아먹는다. 그뿐만 아니라 이 사고방식이 지배하는 세상에서는 노인기 안의 여러 세부 범주가 하나로 대충 뭉뚱그려지고 모두가 선망에 마땅할 시절이 평가절하되며 긴 세월을 살아낸 위인들이 도리어 공공의 적이 된다. 지금 말씀드린 퉁 치는 걸 얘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날은 환갑을 기점으로 나이 앞자리 숫자가 네 번 넘게 바뀌는 게 더 이상 그리 신비한 일이 아니게 된 백 세 시대다. 아, 그런 점에서 노년기의 개념을 제자리, 즉 평행선상에서 유년기와 성년기 바로 다음 자리로 돌려놓기에는 지금이 딱 적기다. 삼막짜리 연극과도 같은 사람의 일생에서 볼거리 가득한 세 번째 무대가 되는 셈이다. 그런데 영유아와 청소년은 모두 유년기로 분류된다. 만약 이게 가능하다면 노년기도 그 안에서 젊은 노인부터 고령 노인까지 여러 범주로 다시 세분화하는 것 역시 전혀 이상하지 않다. 예를 들어서 우리 여기 이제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뭐 영아, 유아, 소아, 십 대 초반, 십 대 중후반, 청년 이렇게 막 세분화되어 있거든요. 세분화되어 있는데 노인은 그렇지 않죠? 노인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뭐라고 주장하셨냐면 노인도 세분화해야 된다. 최소한 젊은 노인, 노인, 고령 노인, 초고령 노인으로 나눌 필요가 있다. 이렇게 나누는 것만으로 뭐다? 네, 노인에 대한 편견, 차별을 없앨 수 있는 시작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 인생 삼 막 중 가장 길고 최고로 드라마, 드라마틱한 이 시기에 적절한 이름을 지어주는 것은 작지만 중요한 일이다. 이 첫 단추를 잘 끼워야 인생 전체의 궤적을 바르게 인식하고 똑바로 살아갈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생명주기 도표를 독립성과 의존성에 초점을 맞춰 새롭게 그려봤다. 이십일 세기 노년은 다채로운 군상을 보이지, 보이고 많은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이 점을 고려할 때 인생 삼 막을 준비하는 이들과 이미 막, 아, 막을 올린 이들에게 역사의 선례를 본받기를 추천하고자 한다. 흑인 인권운동도 여권운동도 성적 소수자 평등권 운동도 모두 자아를 정의하는 용어를 아, 새로 만들거나 가다듬는 것으로 활동을 시작했기에 최종 성공을 거둘 수 있었다. 그렇게 세상의 인식은 흑, 흑색은 아름다운 것이라고 바뀌었고 여사장님은 사장님으로, 남승무원은 승무원으로 불리게 되었으며 동성애 축제는 세계인이 즐기는 명물 행사이자 하나의 문화 코드로 자리잡았다. 저항 세력이 여전히 남아있긴 해도 이런 어느 문화 변화는 희망의 신호가 아닐 수 없다. 앞으로 십 년 뒤에 뒤면 나도 명백한 노인의 범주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만약 나의 노년이 막 마친 두 인생의 무대만큼 흥미진진하면서 개인적으로 흡족하고 사회적으로도 인정받는 것이 된다면 그런 노년기는 두 팔 벌려 환영하겠다. 그죠? 우리도 어, 노인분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툰 이게 아니라 어, 젊은 노인, 노인, 뭐죠? 고령 노인, 초고령 노인으로 구별해서 보는 것만으로도 어떻다? 예, 우리가 차별을 많이 없앨 수 있고 이것이 사회 체계 안에 우리의 인식을 바뀌는데 초석이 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고요. 가다 여기 보면 또 되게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에피소드가 어떤 게 있냐면, 보고서 저자는 의사들이 노인 환자의 병세를 모두 나이 탓으로 돌리는 안이한 태도를 버려야 한다고 경고했다. 이 문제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나는 색안경을 고집스레 벗지 않은 이 사회와 나태한 의료계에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어느 구십 대 노인의 일침으로 대신하려 한다. 노인의 무릎 통증 때문에 의사를 찾아갔다. 환자에게 이것저것 물어보고 환부를 검사한 뒤 의사는 말한다. 뭘 기대하세요? 구십오 년을 쓴 무릎이잖아요. 이에 노인이 대답한다. 맞소. 하지만 똑같이 쓴 반대쪽 무릎은 조금도 불편하지 않은걸. 이게 이제 제가 그 방송에서 자주 말씀드리는 퇴행성 질환에 관련된 인식에 대한 문제입니다. 예, 또 많은 연구가 퇴행성 질환이 알고 봤더니 자가면역 질환인 걸로 드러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퇴행성 질환이라 하는 것은 뭐, 뭐죠? 이건 나이 들어서 그냥 병이 걸린 거야 라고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왜 이게 이렇게 아픈 것인가에 대해서 다각적으로 연구를 하고 조사를 하고 뭐 알아봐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아, 나이 구십이 됐는데 뭘 무릎 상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여러분들 생각하시, 생각하지 않으세요? 근데 왜 반대쪽 무릎은 괜찮죠?
아니 나이 구십오, 구십오가 돼서 한쪽 무릎이 아파요. 그러면 이거 뭐 나이 들어서 아픈 거네 라고 생각하시, 생각하실 거잖아요. 근데 왜 다른 쪽 무릎이 괜찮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식을 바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이 들어서 드는 병들도 그냥 나이 들어서 드는 병이 아니라 다른 원인 때문일 수가 있다는 거죠. 거기에 나온 최근 연구가 뭐죠? 장내 미생물, 면역 관련된 질환, 염증 뭐 관련된 연구가 나오면서 뭐죠? 그냥 나이 들어서 아픈 거를 나이 들어서 아프다고 퉁치지 말라. 왜냐면 너 나이 들어서 이거 병든 거잖아 하는 순간 뭐 답, 답이 없어요. 나이, 나이는 돌릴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걸 그냥 받아들이게 됩니다. 일종의 패배주의죠. 그냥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한 연구도 그렇고 그렇게 볼, 세-, 볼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보지 않고 접근을 했을 때에 어떻다? 뭔가 치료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데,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어떻다? 또 노인에 대한 차별과 편견을 의료 체계 안에서 우리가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체계적으로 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저자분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그랬고 이 사회도 그렇고 노인분들은 이게 퉁 그리고 아프면 나이가 들었으니 이건 간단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 그렇지 않다고 이 책에서는 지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한 인식 안에서 예, 우리 의료 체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먼저 부제가 나이 듦을 재정의하고 우리 스스로 우리 사회가 나이를 든다는 것에 대해서 재정의를 하고, 두 번째가 의료 서비스를 혁신하다. 뭐죠? 예, 노인만큼 다양하고 세부적이고 개인차가 심한 곳은 없다. 음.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또 차별받고 있는 노인의학을 개조를 해서 혁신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요? 우리는 지금 고령화 사회에 살고 있고 고령화 속도는 더 심해질 것이며 우리 모두는 다 노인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자의 에피소드를 한 부분 읽어드리면서 오늘 어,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약국 기록은 스베틀라나가 들려준 환자의 악, 악화 과정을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었다. 디미트리는 연쇄 처방의 늪에 빠진 희생자였다. 어, 모든 것은 고혈압 약 하나에서 비롯되었다. 아마 다른 환자들도 많이 복용하고 있고 효과가 좋다는 말에 안심했을 것이다. 하지만 세상에 부작용 없는 약은 없는 법. 디미트리의 경우 이 약의 부작용은 통풍 악화였다. 그런데 그의 담상, 담당 의사는 혈압약을 바꾸는 게 아니라 통풍을 치료한다며 센 소염제를 추가한다. 그 결과로 디미트리는 속쓰림 증세를 새롭게 얻는다. 이런 식으로 한 약의 부작용이 새 약을 부르는 악순환이 되풀이 되었던 것이다. 게다가 상태가 좋아져도 투약을 중지하지 않는 것이 상황이 더욱 심각하게 만들었다. 청년 못지않게 체력을 뽐내던 디미트리가, 디미트리는 노인입니다.
불과 몇 달 만에 요양병원 신세로 전락하게 된 사연은 이랬다. 노인의 파킨슨병, 치매, 급격한 신체 기능 기능 저하는 대부분 그 배경에 다른 주범이 있지만 약물 과잉 처방 때문인데 모르고 넘어가는 일이 예상보다 흔하다. 흔하다. 우리 이걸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뭐죠? 노인 같은 경우는 뭐다? 약물 과잉 처분 때문에 아픈 경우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아는 의사들 중에서도 디미트리와 같은 사례를 경험해보지 않는 노인의학 전문의는 한 명도 없다. 뭐요? 내가 아는 의사들 중에서, 중에도 디미트리와 같은 사례를 경험해보지 않는 노인의학 전문의는 한 명도 없다. 이런 경우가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동네 개업의들 역시 마, 아마 그럴 거다. 의사 혹은 약사가 디미트리의 처방전을 유심히 살펴보고 환자의 나이나 동반 질환과 별개로 귀찮더라도 병력 조사에 좀 더 힘썼다면 어떻게, 어땠을까? 그랬다면 이를 이렇게 키우는 불상사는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칠십 대 후반이었던 디미트리는 음, 이 굉장히 건강했었어요. 근데 육 개월 만에 갑자기 안 좋아졌거든요. 근데 당연히 의뢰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노인성 질환 때문에 그런다고 생각했었는데 급격하게 안 좋아진 계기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약 처방. 뭐, 뭐라고 표현하시죠? 여기서 연세 처방의 늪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나이가 들면은 약물 과잉 처방에 대한 위험성에 많이 노출돼 있어요. 그렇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면 뭐다? 노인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거예요. 의료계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노인에 대한 어떤 인식이나 뭐 데이터나 어, 또 관심도 부족하고 또 편견도 있기 때문에 이런 약물 과잉 처방의 비율이 높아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인식을 바꿔야 됩니다. 노인의 인식이 바뀌어졌을 때 어떻죠? 우리가 더 나은 의료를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고 어, 어떤 최악의 부작용들을 더 나을 수 있는 확률을 줄일 수 있는 거라고 저자는 얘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특히 노인 같은 경우는 더더욱 어떤 증상에만 그 매몰돼서 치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병력, 또 생활 습관 뭐 등등 여러 가지 것들을 종합해서 판단할 때 더 정확한 어, 그 치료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위해서는 의료계뿐만 아니라 우리 전반적으로 노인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 게 필요하다라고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고령화 시대 더 심해지고 있는 이런 사회 가운데 우리가 이 책을 통해서 또 우리 방송을 통해서 조금만 더 어, 노인에 대한 깊은 이해, 응? 그냥 이렇게 어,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혼의 눈으로 바라보게, 바라볼 수 있는, 책에서 얘기하죠. 음, 인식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인식을 한다는 거는 뭐죠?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과 마음으로 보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우리 사회가 어, 좀 더 어, 노인을 위한 나라가 없는 게 아니라 어, 노인을 위한 나라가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